Into the unknown.
다시 들어도 정말 좋고 저절로 흥얼거리게 된 노래였어요. 그리고 엘사가 더 이뻐져서 나오기 때문에 후회 없이 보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적당히 야한 하렘 애니 3탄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도 많이 나오는 애니를 추천해볼까 해요.
어떡해 어떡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즐겁게 감상하시면 되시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 추천해드릴 애니는 이번 분기 신작 애니 신중용사입니다. 용사 신이 세계를 구하기에 모험을 떠나는데 이 케미가 코너스와 뺨치만큼 재밌고 다양한 신들이 등장하면서 지금까지 봐온 이 세계물과는 조금 다른 매력을 찾을 수 있는 애니라고 할 수 있죠. 또한 약을 매우 빤 연기력과 애드립도 일품이기 때문에 더욱 재미나게 볼 수 있고 다양한 속성을 가진 여신들이 등장해서 무난하게 하렘을 맛보실 수 있는 애니입니다. 아직 안 보셨다면 한번 꼭 보시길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애니는 제목이 좀 길긴 하지만 하렘 애니죠. 바로 내 여자친구가 너무 성실한 처녀 미친건입니다. 용모 단정, 성적 우수, 스포츠 만능인 동경의 존재, 반장과 사귀게 되면서 벌어지는 스토리인데 제목에서도 그대로 수위가 좀 있는 편이고 정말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쉬지 않고 색드립을 치는 장면이 매우 웃기고 의외로 재밌게 본 애니여서 여운이 크게 남았던 애니입니다. 뿐만 아니라 작화도 나쁘지 않아서 보기 좋고요. 항상 불끈불끈 끄는 남성분들에겐 정말 추천하는 작품이고 아직 안 보셨다면 정신나간 색드립을 하는 이 애니에 푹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추천해드릴 애니는 판타지 느낌을 주는 하렘 애니죠. 바로 무채한의 팬텀월드입니다. 팬텀이라는 괴물들에게 대항하는 특수한 능력을 가진 주인공 일행의 내용인데 이 작품 역시 쿄애니답게 화려한 액션씬과 배경의 퀄리티를 포함해서 캐릭터 작화도 정말 최상급인 작품이어서 훌륭합니다. 뿐만 아니라 각각 캐릭터마다 속성이 가지각색이어서 질릴 틈도 없고 몰입감도 좋은 애니이기 때문에 더욱 재미나게 볼 수 있는 애니라고 할 수 있죠. 믿고 보는 쿄애니라고 할 수 있는 작품이니까 아직 안 보셨다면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네 번째로 추천해드릴 애니는 하렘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애니죠. 바로 유라기장의 유은아씨입니다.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이 난 온천영원의 배경으로 영적 능력이 있는 주인공과 유령의 동거 이야기죠. 코미디 애니이기도 하면서 굉장한 고퀄리티의 작화를 보여주었던 애니죠. 더군다나 노출씬도 많기 때문에 블루레이로 감상하신다면 훨씬 더 눈호강하기 좋은 애니입니다. 그리고 스토리도 무난하게 흘러가서 정말 보기 편했던 애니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강력히 추천드리는 애니입니다. 귀여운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더더욱 추천드리는 띵작 애니이죠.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애니는 바로 귀여우면 변태라도 좋아해 주실 수 있나요? 입니다. 발신이라 알 수 없는 러브레터를 받은 주인공이 편지의 주인을 찾으려는 내용인데 여기에 등장하는 여주 히로인들이 주인공을 제외하면 전부 비정상이어서 더 재미나게 보았던 애니였습니다. 상황에 따라 적절한 BGM이 절묘하고 개그 상황에서 발생하는 카메라 워크가 인상적이죠.
뿐만 아니라 각 캐릭터들마다 개성이 워낙 독특해서 다양한 스타일을 가진 여주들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오프닝 노래도 매우 듣기 좋아서 더더욱 신나고요. 하지만 그림체는 호불호가 좀 있으니까 1화만 보시고 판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5가지의 하렘 애니를 추천드렸고 반응이 좋다면 4탄을 준비해볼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